4.19 혁명 4월 19 혁명, 4.19 혁명은 1960년 4월 19일을 전후하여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대규모 민주화 운동이에요. 이 사건은 부정선거에 항의하는 학생들과 시민들의 시위로 시작되어 결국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게 되는 결과를 낳았죠. 주요 배경. 이승만 정권의 독재. 이승만 대통령은 장기 집권을 위해 여러 차례 헌법을 개정했고 반대 세력을 탄압했어요. 3.15 부정선거. 1960년 3월 15일 정권 유지 목적의 대규모 선거 부정이 벌어졌고 이에 대한 시민들의 분노가 쌓였죠. 마산 시위와 김주열 열사. 마산에서 부정선거에 항의하던 도중 김주열 열사가 희생되었고 그의 시신이 발견되며 전국적인 분노로 확산되었습니다. 전개. 4월 19일 서울을 비롯한 전국에서 학생들과 시민들이 대규모 시위를 벌였고 경찰과의 충돌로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어요. 이후 전국적인 항쟁이 일어나자 결국 이승만은 4월 26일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본격적인 시민혁명으로 평가받습니다. 이후 장면 내각이 들어서며 잠시 민주주의가 회복되었으나 1961년 5.16 군사정변으로 다시 군부 독재 체제로 넘어가게 됩니다. 4.19 혁명은 이후 민주화 운동의 상징이 되었고 대한민국 헌법에도 그 정신이 계승된다고 명시되어 있어요.